유익한 수영 정보 채널 헤이워터입니다. 발차기가 강해야 물 위에서 몸을 더 높게 유지하면서 부드럽게 전진할 수 있습니다. 발차기는 무릎이 아니라 엉덩이에서부터 시작해야 합니다. 다리는 전체적으로 곧게 유지하되 아주 작은 무릎 굽힘이 자연스럽게 생길 수 있는데 그 정도는 괜찮습니다. 중요한 건 엉덩이 근육을 단단히 조여 무릎이 과도하게 꺾이지 않도록 하는 거예요. 항상 발끝은 곧게 뻗어주고 발과 발목은 너무 긴장하지 말고 편안하게 두는 게 좋습니다. 그래야 유선형 자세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. 발차기는 좁고 일정하게 강약이 균일하게 이어져야 합니다. 발끝이 살짝 물 위를 스치듯 올라오게 차주시되 완전히 물 밖으로 나오면 안 됩니다. 발차기를 개선하려면 엉덩이 회전 리듬과 타이밍을 맞추는 것에 집중하세요. 호흡을 할 때도 마찬가지로 일정하고 안정적인 발차기 박자를 유지하는 게 목표입니다. 헤이워터 구독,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잊지 마시고 꼭 눌러주세요.